다들 들었겠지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지금 우리 첼시는 엄청난 위기에 몰려있다.
아니, 우리가 러시아 구단도 아닌데 어째서요?
우리 구단주가 러시아 사람이잖아. 로만 구단주가 푸틴을 도왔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영국 축구협회는 그의 구단주 자격을 박탈시켰다.
솔직히 홍차라도 마시라고 하는 순간 구단주 박탈이 뭐야? 이 세상에서 박탈되었을 텐데 울며 겨자 먹기로 어쩔 수 없이 도운 게 아니었을까요?
어찌됐든 전쟁에 조금이라도 관여했으니 그를 옹호하긴 어렵다. 더군다나 우리 구단에게도 제재가 가해져 선수 영입이나 재계약은 물론 모든 수익 창출 활동이 불가능해졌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구단에 노란 딱지가 붙었다는 거지. 듣기로는 이미 시즌권을 구입한 팬들을 제외하면 새로운 티켓 판매도 금지되었으며 굿즈나 티셔츠 역시 팔 수 없게 되었다는데?
그럼 경기는 설마 경기도 못하는 거야?
딱 경기만 할 수 있는 거지, 경기만.
그렇다면 큰 문제는 없네. 축구선수가 경기만 할 수 있으면 된 거 아니야?
어차피 벤치에만 있는 녀석이 경기 타령은, 그리고 뭐 경기는 공짜로 하나? 앞으로 우린 홈경기 준비 비용으로 팔억 원, 원정 경기 준비 비용으로는 고작 삼천만 원밖에 쓰지 못한다.
세상에 돈을 버는 것뿐만 아니라 쓰는데도 제한이 걸려있단 겁니까?
그래, 벌지도 못하고 쓰지도 못하고 구단주도 없는 데다 돈까지 없단 말이지.
근데 홈 경기는 그렇다 쳐도 원정 경기를 삼천만 원으로 해결하긴 어렵지 않을까요?
자식아, 그래도 삼천만 원이 작은 돈이야? 조금 저렴한 숙소에 묵고 밥도 간단히 먹으면 되지.
리그는 그렇다 쳐도 챔스는 어떡할 건데?
챔스라고 뭐 돈이 더 많이 들 게 있나? 까짓 거 조금 모자란 게 있으면 내가 내줄게.
릴과의 십육 강 이 차전은 원정 경기인 거 알지? 그럼 개파너가 비행기 쏘는 거다.
부족한 게 비행기였어? 아이, 그 정도까진 힘들다고.
그런 거라면 걱정할 거 없다.
역시 감독님, 어디 뭐 숨겨놓은 비행기라도 있으신 거죠?
내 차량이 칠 인승이니까 마운트를 시작으로 주전 여섯 명은 내 차로 이동하며 나머지 인원은 도보로 이동한다.
그럼 전 당연히 포함이겠네요. 가는 길이 멀어 출출하실 테니 눈에 띄네 챙겨서 조수석에 타겠습니다.
그럼 저 같은 벤치는 걸어서 오란 말입니까?
돈도 아끼고 기량도 올린다면 그야말로 일석이조 아니겠나? 특별훈련이라 생각하도록.
참나, 뭐 일단 제 차로 이동한 다음 기름값은 구단에 청구하겠습니다.
내가 괜히 걸어오라 했겠나? 현재 상태로선 기름값은커녕 돌비 한 푼 줄 수 없어.
뭐라고요?
지금 구단에 남아있는 현금은 고작 이백오십억. 하지만 첼시 선수단의 한 달 월급은 사백오십억이 넘지. 쉽게 말해서 지금 당장 니들 월급도 못 주게 생겼단 말이야.
아니, 어쩌다가 월급도 못 줄 지경이 된 겁니까? 하여간 그 푸틴 개새끼 때문에.
개파 너 홍차 먹고 싶어? 그런 말을 함부로 했다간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고.
근데 아무리 구단주가 잘리고 수익 창출이 막혔다지만 스폰서들이 있지 않습니까?
메인 스폰서인 쓰리모바일은 물론 현대자동차 역시 후원을 중단했다. 지금 우리가 벌어들일 수 있는 돈은 오로지 중계권과 상금뿐인데 이것만 가지고는 법정 관리를 면하기 어려워.
법정 관리 상태가 되면 어떻게 되는데요?
돈도 안 주고 선수를 부려먹는데 나라에서 가만히 있겠나? 일단 기본적으로 승점이 구 점씩이나 깎여버리므로 사 위 경쟁은 물 건너 가는 셈이지.
스폰서도 없는 마당에 무슨 수로 돈을 법니까? 솔직히 티켓 판매 금지는 너무한 거 아닙니까?
너희도 알다시피 우리 첼시의 지분은 백 퍼센트 로만에게 있다. 그가 구단주에서 잘렸다 해도 구단이 로만의 소유인 이상 티켓 판매도 금지인 거지.
이런 젠장! 어떻게 제가 나가서 암표라도 팔고 올까요?
암표는 무슨 암표야? 강등을 피하려다 감옥에 갈 일 있어?
그럼 어떡합니까? 이대로라면 꼼짝없이 파산하지 않겠냐고요?
어떻게든 파산이야 면하겠지만 더 이상 최고의 자리에 있긴 힘들겠지.
일단 제재가 풀리지 않는다면 많은 선수들이 팀을 떠날 것이고 나 역시 다음 시즌에도 첼시에 남는다고 보장할 수는 없다.
챔스 우승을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하루아침에 망해버릴 줄이야. 아이, 무슨 수를 쓰더라도 방법이 없는 겁니까?
방법이라면 딱 한 가지 있긴 하다.
그게 뭡니까? 주급 없이 뛰란 것만 아니면 최대한 돕겠습니다.
바로 구단을 다른 사람에게 팔아버리는 거지.
하지만 로만이 구단을 팔아버리면 천문학적인 금액이 전쟁 자금으로 들어갈지도 모르는 건데 영국 정부가 허락해주겠습니까?
다행히 러시아에 대한 제재가 풀릴 때까지 영국 정부가 판매 금액을 동결해놓는 조건으로 매각이 허용되는 분위기다.
세상에 제재가 풀리지 않는다면 로마는 어마어마한 자산을 잃게 되겠네요.
일단 구단부터 살리고 봐야 하지 않겠나. 아무튼 그래서 로만과 구단 모두 발빠르게 구매자를 찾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가격은 얼마나 되는 겁니까?
삼십억 파운드, 한화로 따져보면 사조 팔천억쯤 되겠군.
그 정도면 빈살만이 인수했던 뉴캐슬의 열 배인걸요? 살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세상은 넓고 부자는 많다. 토트넘 역시 구단을 인수하려면 같은 가격을 달라 하던데 같은 값이면 토트넘보단 첼시가 낫지 않겠나?
당연한 말씀을. 일단 발롱도르 삼 위에 빛나는 세계 최고의 미드필더 저 조르지뉴를 시작으로 수많은 월드 클래스 선수들이 있으며
부임 첫 해만에 빅이어를 드러낸 세계 최고의 감독 나 토마스 투헬도 있지.
마지막으로 세계에서 가장 비싼 벤치 선수 천억의 사나이 케파까지 있는 구단이 고작 사조 팔천억이라면 이거 생각보다 저렴한 거였군요.
케파 마흔여덟 명을 살 돈으로 첼시 전체를 살 수 있다니 이거 뭐 거저나 다름없네요.
어떻게 전세계의 부자 여러분 보고 계십니까? 돈은 넘쳐나고 축구는 좋아하는데 피파나 에프엠은 실감이 안 나신다고요? 그렇다고 하위팀을 인수해서 리빌딩하기엔 재정적 페어플레이니 영입 제한이니 귀찮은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닐 겁니다.
그럴 때를 대비해 준비한 오늘의 상품!
돈만 내면 나도 세계 최고 클럽의 구단주다.
사우디 왕자님들부터 미국의 큰손 형님들까지 선착순 한 명에게만 주어지는 찬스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당장 첼시를 구매하세요!